우유가 뼈 건강에 좋다는 상식, 어쩌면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엔 무척 놀랐습니다. 지난 30년간 뼈와 칼슘의 관계를 깊이 파고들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20년간 우유를 믿고 드셨던 분들이 작은 충격에도 고관절에 큰 무리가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유의 칼슘 흡수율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우유 속 칼슘의 약 30%만 사용합니다. 100을 마셔도 70은 몸 밖으로 나갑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잘 알지 못합니다. 매일 우유 2잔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죠. 내 뼈는 괜찮을 거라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이것이 더 신중해야 할 이유입니다. 수많은 골절 사례를 분석하며 하나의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모두 뼈 건강을 우유에만 의존하셨죠. 정작 칼슘 흡수가 45%나 더 잘 되는 음식들은 전혀 모르고 계셨습니다. 이 음식들을 알았다면 더 튼튼한 뼈를 유지하셨을 겁니다. 바로 지금도 우리 몸의 뼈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무릎에 힘이 없거나 허리가 불편하신가요? 몸이 보내는 소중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관리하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년 이맘때쯤엔 더 활기찬 걸음을 걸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분명 큰 힘이 될 겁니다. 잠시 후 5분 뒤에 공개될 세 가지 음식만 알아도 단 3개월 안에 뼈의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72살에 골절을 겪으신 분도 이 방법으로 1년 만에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시청을 멈추시면 이 귀한 정보를 놓치실 수 있습니다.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는 분들이라면 계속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뼈 건강을 염려하며 지내시겠습니까? 아니면 바로 오늘 잠시 시간을 투자해 명쾌한 해결책을 얻어가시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뼈 건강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우유보다 흡수율이 1.5배 높은 음식 3가지, 이것만 기억하세요. 병원이나 비싼 영양제를 찾을 필요 없습니다. 가까운 마트에서 구할 수 있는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이것만으로도 뼈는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모른 채 계속 우유만 드신다면 10년 후의 모습은 어떨까요? 지팡이를 짚고 조심스럽게 걷는 모습 혹은 활기차게 손주들과 공원을 거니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두 미래의 차이는 바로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 5분의 모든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주변에 뼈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 아마 이 비결을 몰랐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여러분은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소중한 분들께도 이 정보를 꼭 나눠주세요. 골절의 아픔에서 한 분이라도 더 벗어날 수 있다면 제 연구는 큰 보람이 될 겁니다. 저희 어머니 지인분께서 안타까운 일을 겪으셨어요. 많은 어르신들처럼 말이죠. 엉덩방아를 찧으면서 고관절을 다치셨습니다. 그 후로 일상의 변화가 생겼죠.
활동이 힘들어져 댁에만 계시게 되었고, 막내 따님과 가족들은 오랜 상해 끝에 요양시설로 모셨습니다. 마음이 편치 않아 보이셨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희 어머니도 무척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시설에 가신 지 단 하루 만에 세상을 떠나셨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이것은 최근에 실제로 있었던 제 어머니 지인분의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시겠어요? 지금 뼈 건강과 관련해서 가장 염려되는 부분은 어디신가요? 무릎, 허리 아니면 손목이신가요? 최근에 팬 72살 김정혜님의 사연을 소개해 드릴게요. 20년 넘게 매일 우유를 챙겨 드셨다고 합니다. 뼈 건강을 위해 정말 꾸준히 노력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계단에서 발을 헛디디는 일이 있었습니다. 가벼운 사고였지만 고관절에 문제가 생겼어요. 검사 결과를 확인하고 김정혜님은 결과를 받아들이기 힘들어 하셨죠. 골밀도가 기준치보다 현저히 낮게 나왔기 때문입니다. 우유를 꾸준히 드셨는데도 말이죠. 김정혜님처럼 저 또한 처음에는 의아했습니다. 칼슘 섭취는 충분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사실 저도 과거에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칼슘만 충분하면 뼈가 저절로 튼튼해질 거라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자료를 깊이 분석하며 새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우유 속 칼슘의 체내 흡수율은 겨우 30% 정도였습니다. 100을 섭취해도 70은 그대로 배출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점을 깨닫고 나니 의문이 풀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왜 어떤 분들은 우유를 마셔도 큰 효과를 보지 못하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이 정말 도움이 되는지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면 가장 핵심적인 실천 방법을 얻게 되실 겁니다. 그 후 김정혜님은 제가 제안한 통깨씹과 뱅어포 식단을 시작하셨어요. 아침 식사에는 통깨씹 한 스푼을 더하고 점심에는 깨씹 반찬을, 저녁에는 뱅어포를 간식으로 즐기셨습니다. 석 달 후 검진 결과 뼈의 밀도가 놀랍게도 향상되었어요. 김정혜님은 이토록 쉬운 비결이 있었다니 놀라워하셨죠. 미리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분의 긍정적 변화는 저에게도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좋은 음식을 섭취하면 우리 뼈가 건강하게 화답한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죠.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올바른 식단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소중한 지식을 더 널리 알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영상 마지막에 핵심 습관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어지는 실천법을 놓치시면 그동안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꼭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럼 우리 뼈를 약하게 만드는 습관부터 함께 개선해 볼까요? 식단을 바꾸는 작은 노력 하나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생활 속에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뼈 건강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식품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통깨 한 큰술에는 무려 90mg의 칼슘이 담겨 있습니다. 이 양이 어느 정도냐면요. 매일 통깨 3큰술을 섭취하면 우유 2컵 분량의 칼슘을 얻는 셈입니다. 게다가 통깨의 칼슘은 체내 흡수율이 약 40%에 달합니다. 이는 우유보다 10% 이상 높은 수치이며 국립농업과학원 자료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명확히 확인된 사실입니다. 작은 씨앗이지만 통깨는 정말 대단한 식품입니다. 껍질에 풍부한 칼슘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할 점이 있습니다. 껍질을 벗긴 깨는 피해야 합니다. 껍질이 없으면 칼슘 함량이 절반 이하로 감소합니다. 꼭 껍질째 있는 것을 드세요. 72세의 김정혜님은 매일 아침 식사에 통깨를 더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밥에 통깨 한 큰술을 섞어 드셨는데 처음에는 큰 변화를 체감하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석 달이 지난 후 골밀도 검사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확인하셨습니다. 김정혜님은 이처럼 쉬운 방법이 놀라운 효과를 가져올지 예상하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실천하는 법은 아주 쉽습니다. 밥을 지을 때 통깨 한 큰술을 넣거나 시금치나 콩나물 무침 같은 반찬에 넉넉히 뿌려 드셔도 좋습니다. 국이나 찌개에 살짝 더하는 것만으로도 풍미가 살아나고 고소한 맛과 함께 칼슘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김밥을 만들 때도 활용해 보세요. 정말 좋은 소식이죠. 여러분 평소에 통깨를 얼마나 자주 사용하시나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잘 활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꼭 챙겨 드시는 게 좋아요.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 가장 손쉽고 확실한 방법이랍니다. 깨씹 10장에는 210mg의 칼슘이 담겨 있어요. 통깨보다 훨씬 풍부한 양이죠. 그런데 깨씹의 진짜 힘은 다른 데 있습니다. 칼슘 흡수율이 무려 45%에 달해요. 녹색 채소 중에서도 단연 으뜸이죠. 게다가 비타민 K가 칼슘이 뼈에 잘 자리 잡도록 도와줍니다. 한 식품 영양학 연구에서도 깨씹의 뛰어난 흡수율이 증명되었습니다. 깨씹은 한국인의 식탁에 빠질 수 없는 채소죠. 쌈이나 무침으로 즐겨 먹지만 사실 뼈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칼슘 함량만 높은 것이 아니라 그 영양소가 우리 몸에 잘 쓰이도록 돕는 성분까지 모두 갖추고 있답니다. 68살 박영수님은 매일 점심 깨심 무침을 드셨어요. 처음에는 식욕이 없어 마지못해 드셨다고 해요. 그런데 한 달쯤 지나자 허리 아픈 것이 점차 나아졌다고 합니다. 석 달 뒤에는 아침마다 느끼던 몸의 뻐근함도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박영수님은 이렇게 전했어요. 깨씹 하나가 이토록 큰 변화를 줄지는 상상도 못했다고요. 깨씹 15장을 간장 다진 마늘 통깨 들기름으로 버무려 매일 한 접시만 드셔보세요. 이것만으로도 하루 칼슘 권장량의 30%를 채울 수 있답니다. 밥과 함께 해도 좋고 국수에 곁들여도 아주 훌륭한 맛을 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점이 있어요. 깨씹 장아찌를 너무 짜게 만들지는 마세요. 나트륨이 과하면 오히려 칼슘 배출을 촉진합니다. 가벼운 양념으로 살짝 무쳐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깨씹을 냉동 보관하면 1년 내내 신선하게 먹을 수 있으니 넉넉히 사서 얼려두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깨씹을 반찬으로 즐겨 드시나요? 많은 분들이 깨씹을 쌈 채소로만 생각하고 다른 요리에는 잘 쓰지 않으시더라고요. 오늘부터 식탁에 깨씹 무침을 더해보세요. 뼈가 보내는 건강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뱅어포 20g, 즉 한 줌에는 무려 400mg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수치죠. 하루 칼슘 필요량의 절반을 한 번에 채울 수 있습니다. 뱅어포의 가장 큰 매력은 뼈째 먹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생선뼈에 칼슘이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뱅어포는 뼈째로 먹기 때문에 칼슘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식품이에요. 한 영양정보 보고에 따르면 뱅어포의 칼슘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비율은 약 35%로 우유보다도 약간 더 효율적인 셈입니다. 게다가 뱅어포 속 비타민 D 성분이 칼슘이 우리 몸에서 잘 쓰이도록 도와주어 실제 이용률을 더욱 높여줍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활용하는 비율은 40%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70살 이선희님은 매일 뱅어포를 반줌씩 구워 드시는 습관을 가졌어요. 처음에는 생선 특유의 향 때문에 조금 망설였다고 해요. 하지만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니 과자처럼 바삭하고 고소한 맛으로 즐겁게 드실 수 있었다고 합니다. 1년 후 골밀도 검사에서 수치가 무려 10%나 상승하는 긍정적인 결과를 얻었어요. 이선희님은 이처럼 간편한 습관이 가져다준 놀라운 변화에 큰 기쁨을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만드는 법은 정말 간단해요. 에어프라이어를 180도에서 5분만 돌려주시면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이 완성됩니다. 간식이 아니더라도 마늘, 간장, 통깨와 함께 볶아내면 훌륭한 밥 반찬이 된답니다. 김밥 속 재료로 활용해도 아주 맛있고 영양 만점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점이 있어요. 뱅어포에는 나트륨이 조금 포함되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하루 권장량은 한 줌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혈압 관리에 신경 쓰시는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양념을 싱겁게 하거나 그냥 구워서 드시는 방법이 가장 건강하게 즐기는 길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생선 반찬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멸치나 뱅어포처럼 뼈째 먹는 작은 생선들은 칼슘을 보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오늘부터 식탁에 뱅어포를 더해보는 건 어떨까요? 간식으로도 반찬으로도 참 좋답니다. 이렇게 통깨, 깨십, 뱅어포 세 가지 식품을 식단에 꾸준히 더하는 작은 노력으로도 우리 뼈는 긍정적으로 변화할 거예요. 우유보다 흡수도 잘 되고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고마운 식재료들이죠. 매일 조금씩 챙기는 습관만으로도 석 달 뒤에는 분명 몸에 좋은 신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칼슘이 우리 몸에 더 잘 스며들게 하는 생활 습관도 함께 알아볼까요? 좋은 음식을 챙기는 것 이상으로 중요해요. 일상 속 작은 관심 하나로 칼슘 흡수율을 2배까지 끌어올릴 수 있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이 장에서 우리 몸으로 들어올 때 꼭 필요한 동반자 같은 영양소예요. 만약 비타민 D가 부족하다면 아무리 많은 칼슘을 섭취해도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대부분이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몸을 빠져나가게 되기 때문이죠. 비타민 D를 얻는 가장 쉬운 비결은 바로 햇볕입니다. 햇살을 받으면 피부가 스스로 만들어내죠. 우리 몸이 직접 비타민 D를 생성해요. 하루 15분에서 20분 정도 팔과 다리를 햇볕에 내어주세요. 그 시간만으로도 충분하답니다. 얼굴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셔도 괜찮습니다. 팔과 다리만으로도 햇볕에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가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이때 햇볕의 힘이 가장 강해서 비타민 D 합성이 활발해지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할 점이 있습니다. 창문을 통하면 자외선이 약해져 효과가 줄어들어요. 유리가 자외선을 상당 부분 막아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내 창가에서 햇볕을 쬐는 것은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꼭 밖으로 나가 직접 햇살을 느껴보세요. 베란다에서 팔을 걷고 15분만 있어도 좋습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면 충분해요. 마지막으로 햇볕을 쬐신 게 언제인지 한번 떠올려 볼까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하루 대부분을 실내에서 보내시더라고요. 하루 단 15분의 산책 습관이 우리 뼈를 건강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달걀 노른자, 고등어 꽁치에도 비타민 D가 풍성하게 들어있습니다. 야외 활동이 어려운 날에는 이런 음식들로 비타민 D를 채울 수 있어요. 특히 등 푸른 생선은 비타민 D의 훌륭한 보고입니다. 놀랍게도 고등어 한 토막만으로도 하루 필요량의 80%를 채울 수 있답니다. 달걀은 매일 하나씩 꾸준히 드셔보세요. 이때 노른자까지 꼭 함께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가끔 흰자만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비타민 D의 영양은 노른자에 가득 담겨 있거든요. 고등어나 꽁치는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아주 충분합니다. 생선을 자주 챙기기 어렵다면 달걀이라도 매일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단 조리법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기름에 튀기면 비타민 D가 일부 손실될 수 있습니다. 높은 온도에서 영양소가 줄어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등어는 튀김보다는 찜이나 구이로 즐기시는 걸 권해드려요. 달걀도 삶거나 반숙으로 조리할 때 영양을 가장 잘 지킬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2번 생선 요리를 드시고 계신가요? 특유의 향 때문에 멀리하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조리법에 조금만 변화를 주면 아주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일주일에 2번 식탁에 건강한 생선을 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레몬즙이나 식초 같은 산성식품은 칼슘의 흡수를 돕는 좋은 친구입니다. 칼슘이 산성 환경을 만나면 우리 몸에 더 잘 스며들거든요. 칼슘이 풍부한 음식에 레몬즙이나 식초를 살짝 더해보세요. 흡수율이 눈에 띄게 달라질 겁니다. 무침 요리에 식초를, 샐러드에는 레몬 드레싱을 더하는 건 어떨까요? 요리에 식초를 조금만 첨가해도 칼슘 흡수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침에 식초 한 숟갈, 국물 요리에 레몬즙 몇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신맛이 과하지 않으면 음식의 풍미도 살리고 영양 흡수도 촉진되죠. 다만 위가 예민한 분들은 식초를 직접 드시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위 점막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요리에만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즙도 빈속보다는 식사 후에 소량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여러분은 김치나 피클처럼 새콤한 맛을 내는 음식을 즐겨 드시나요? 이런 음식들은 칼슘 흡수를 돕기에 칼슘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하면 좋습니다. 비타민C가 우리 몸이 칼슘을 더 잘 활용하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칼슘이 뼈로 원활히 이동해서 잘 자리 잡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귤, 키위, 딸기, 파프리카 등의 비타민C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과일과 채소를 식사 후에 드시면 섭취한 음식 속의 칼슘이 몸에 훨씬 잘 흡수됩니다. 하지만 비타민C는 열에 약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조리 과정에서 쉽게 파괴되므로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과일은 바로 깎아 드시고 파프리카 같은 채소는 샐러드로 즐겨보세요. 열을 가하지 않아야 비타민C의 영양을 온전히 얻을 수 있습니다. 식사 후 귤 하나, 키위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과일을 챙기는 습관만으로도 칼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특히 통깨나 뱅어포를 드신 뒤 과일을 섭취하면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오늘 비타민C를 챙겨 드셨나요? 의외로 과일을 잘 드시지 않는 분이 많습니다. 하루에 과일 한두 개를 더하는 작은 습관이 칼슘 흡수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냉장고에 귤이나 키위를 늘 준비해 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운동은 뼈에 건강한 자극을 주어 튼튼하게 합니다. 자신의 체중을 이용하는 운동이 뼈 건강에 가장 이롭습니다. 앉아서 하는 활동보다 서서 움직이는 것이 뼈를 훨씬 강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걸을 때마다 뼈는 자극을 받고 이 자극이 뼈를 단단하게 합니다.
하루 30분 가벼운 산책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 없이 동네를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속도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5번을 목표로 해보세요. 매일 30분 걷기 석 달이면 뼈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의욕이 앞서 무리하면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처음부터 등산이나 조깅 같은 격한 운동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자칫 무릎이나 발목을 다칠 위험이 있답니다. 가벼운 산책으로 시작해 몸이 익숙해질 시간을 주세요. 그 후에 서서히 강도를 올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30분에 산책하셨나요? 걷기는 뼈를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 전체에 활력을 줍니다. 정말 좋은 습관이죠. 걸으면서 따스한 햇볕을 쬐는 즐거움도 누릴 수 있으니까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셈이죠. 오늘부터 매일 30분 걷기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처럼 일상의 작은 변화만 주어도 우리 뼈는 스스로 건강을 되찾기 시작한답니다. 식단 관리와 더불어 생활 습관의 개선도 무척 중요합니다. 햇볕을 충분히 쬐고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비타민 C가 풍부한 과일과 함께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매일 꾸준히 걸어주시면 충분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그럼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지금까지 나눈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바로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을 드릴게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실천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우유보다 흡수율이 뛰어난 식품들을 알아봤죠. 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세 가지 귀한 음식, 바로 통깨, 깨씹, 그리고 팽어포였습니다. 흔히 우유를 많이 찾으시지만 이 세 식품은 칼슘 흡수율이 무려 1.5배 이상 높습니다. 즉 같은 양을 섭취해도 우리 몸이 활용할 수 있는 칼슘의 양이 훨씬 더 많다는 의미예요. 우유의 칼슘 흡수율이 약 30%인 반면 통깨는 40%에 달합니다. 깨씹은 45%, 뱅어포는 35%의 비타민 D의 도움까지 받을 수 있죠. 덕분에 실제 몸에서 쓰이는 비율은 40%에 육박합니다. 이런 작은 차이가 몇 달간 이어진다면, 또 몇 년이 쌓이면 그 결과는 실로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우유에만 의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뼈 건강을 소홀히 하면 골밀도가 낮아져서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다칠 수 있습니다. 가령 계단에서 발을 헛디디는 것만으로도 뼈에 금이 가거나 부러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은 활동에 큰 제약을 줍니다.
회복 과정 또한 상당히 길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의 경우 한 번의 큰 부상은 회복이 더욱 더딜 수 있습니다. 반대로 꾸준히 신경 써서 관리한다면 어떨까요? 놀랍게도 석 달 만에 골밀도가 향상되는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허리에 불편함이 줄고 무릎에 힘이 붙으며 아침 기상 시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뻑뻑했던 느낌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한 해 동안 꾸준히 노력하면 골밀도는 10% 이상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사례들을 통해 증명된 사실입니다. 효과는 분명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평생 뼈 건강을 좌우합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보세요. 향긋한 깨잎으로 반찬을 만들어 보세요. 뱅어포구이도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해나가면 충분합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은 잠시 내려놓으세요. 석 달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햇볕을 쬐는 것도 잊지 마세요. 비타민 D가 풍부한 식사를 하세요. 비타민 C가 가득한 과일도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매일 걷는 습관을 더해보세요. 한 번에 모든 것을 하려 하기보다는 하나씩 추가하는 것이 중요해요. 무리하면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뼈 건강은 꾸준함이 중요해요. 매일의 작은 노력이 모이면 분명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도 해낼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